예, 오늘 반갑습니다. 오늘 먹방 콩요리 비주얼이 좋죠? 다섯 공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공기.
여기 응.
다섯 공기. 반갑습니다. 오늘 콩요리 전문점 밥 5개, 2개,
이런 걸 좋아하는 거야.
4개, 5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먹기 전에 중요한 거 있죠? 이 다효수.
1만 원짜리 생각하면 싼 거지.
다효수. 최고죠?
싼 건 아니야.
그게 얼마라고?
아니,
그러니까.
8,000원 10,000원.
이거 아니네. 도라지, 도라지, 도라지.
이거 먹어.
근데 간이 좋네.
고생이네.
안 먹어. 비아냥거려.
아, 얼굴이 그냥 때깔 좋으세요?
맛있어, 김치랑. 김치랑 이렇게
이게
김치에다가.
갈비가 안 맞는 거야.
아, 맛있네요.
그거하고
면도자가 왔는데.
응?
면도자가 왔어.
오늘 새벽에 가게 기계 들어오더라고.
응?
응.
아, 이게 생각났다. 공채.
된 거야? 완전 이제 저거 바꾸면 되네? 시에서?
진짜?
허가?
응. 응. 좀 기다려야 돼.
응?
좀 봐야 돼. 공사도 많아. 간판도 안 해놓고.
먼저 번에 없을 때 된장찌개를 들어가서 안 먹었어.
이게 뭐만 하면 돈이 얼마, 아, 막.
아니 뭐 그걸 처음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알면서 세무 돈 주는 거 알면서.
천만, 가게 보증금 무조건 1,000으로 잡고 했는데, 그거 뭐, 2,000 들어가고, 뭐 이렇게 해서 거기에 뭐 대비가 딱 또 올라가 버린 거야.
짜증나는 맛은 아니야.
회가 얼마라고?
110?
110?
나는 얘 이런 걸 가지고 있는 얘가 더 많이 나왔는데.
좀 짜파게티 먹어.
아빠 이거 전 먹어.
공사기간을 좀 줬나 보지?
맛있어.
한 달.
여기다 넣고 먹어.
이건 좀 그래.
원래는 6, 7개.
그래요. 된장찌개 하나는 조개를 빼고
그렇게는 안 돼요. 저희 사장님 메뉴는 안 조개고 뭐 그런 거 넣고 그냥 안 돼요.
거긴 정식은 안 시켰나 보네. 뭐 별도로 시켰나 보네.
그냥 하나도 안 먹는 거 그냥 조개만 빼주시면 안 돼?
그럼 요거 먹어봐. 이거 좀 시켜서.
근데 된장찌개가 아니요, 안 돼요.
드려봐요.
된장찌개가 하나가 나와요. 된장찌개가 하나가 나와요. 네.
하나만 그냥 이렇게 안 먹었어. 그래가지고.
눌렀는데 한 번 더 눌러야겠다. 못 봤나 봐. 저희 그거랑 간장도 더 주세요.
간장도 더 드려요?
이거 먹고 오늘 끝이야?
맛있어.
아,
맨날 내가 병원 가면 있잖아. 병원 가면 맨날 고기가
야, 하도 배가 고파가지고 밥 한 그릇 먹고 배고파가지고
양념 고기가 맨날 나와 맨날.
감사합니다.
뭐 보쌈 뭐 김치 맛있는 거 있어서 시켜서 먹었더니 한 그릇 먹더니 여태 그냥 다 놔두네.
딴 거 쓰기도 하고. 그러니까 나는 뭐 밥 먹을 때도 고기가 별로 안 먹고 싶어.
저희 하나 더 먹을래?
너무 많이 먹으니까 많이
응? 아니, 잡채 모자란 거
아니요,
먹으면
시키면 돼.
아니요.
신나요.
나 지금 많이 봤으면
닭 아니면 그냥 브라질 닭 있잖아.
응.
닭 있잖아. 그거 아니면 뭐 제육볶음 이런 거 나오는데
이 먹방을
거기서
약간 안 먹는 거야.
5개
나왔는데 이거는
나 항상 약간 이런 게 먹고 싶어.
찍는다고 5개 보여주더니 하나를 빼?
근데 오빠는 고기가 없으면은
틀리니까.
먹어볼게.
그러면 신용이 떨어지는 거 아니야?
못 먹어.
그러네.
그냥 동생이니까 준.
네 개는 될 것 같아. 먹을래?
재영 살 빼야 돼.
더 먹어.
너무 먹는 것도 해야 돼, 그리고.
먹을 만큼 먹었네. 모자라면 시키면 되니까.
너무 먹어. 그치. 저건 조개가 안 들어갔으니까.
응, 된장찌개도 있어.
야, 그지.
맛있다, 그지?
빨리 이거 맛있어?
맛있게 끓였네.
오늘
맛있게 끓여.
그 이부장 마누라 오늘 뇌수술한다고 그러더라.
나 고기 집 내가 못 살아.
일요일인데?
교수가 병실이 없어가지고 응급실에 갔다가 중환자실 올라갔다가.
들기름 넣고 그냥 간한 것 같은데?
진석이 와이프도 쓰러졌어.
응?
뇌출혈로 쓰러졌어.
아니 근데 그 부인은 출혈이 아니라 뇌 혈관이 부풀어 오른 거야.
세 번인가 네 번 수술했어, 지금.
애들 줘도 누나 되게 좋아할 것 같아.
그렇다고 시술을 하면 또 저기 뭐 재발 있나 봐.
그리고 애들 안 먹.
아니, 술, 담배도 안 하고, 그렇게 운동도 확실하게 하고 했는데, 어?
아예 그냥
치즈 먹는 것 같아.
그 쓰러져가지고, 화장실에 쓰러져가지고, <laughs> 야, 참 골
간장 사장
그런 게
때리겠다.
먹어봐,
무슨 뭐 꼭 뭐 무슨 뭐 하지 말라는 거 한다고 해서 그렇게 걸리는 게 아니잖아.
아, 나 도망간다. 응? 나 도망간다.
너 약 먹는 거 없어?
어?
도망간다 먹어봐.
약 먹는 거 없어?
난 없어.
어, 건강한 거야?
쌈장 있잖아. 우리가 장에 놓은 거. 엄청 맛있어.
나만, 그, 저기, 대동맥 박리약 먹지.
아, 양념 넣고 해놓은 거?
그것도
혈압도 뭐 당뇨도 아무것도 없어?
그냥 장떡 그냥 장떡 그거 가지고 쌈 싸 먹는데 엄청 맛있어.
그런 거 없어. 혹이라고 나왔었는데, 지금은 또 커피 끊고 뭐 그러니까 딱 없어졌어.
고지혈증 같은데?
어?
고지혈증 같은데?
할 수는 없지.
없다고?
어.
난 그런 게 없어.
어이구나.
비벼 먹으니까 맛있네.
비벼 먹으니까 더 맛있지.
나도 당뇨 뭐, 혹이라고 그러는데, 혈압이네 뭐니까 다 같이 다 정상이야.
좀,
거의 정상이지 뭐.
음식 많이 다 그래.
그 밥은 불규칙으로 먹으면 뭔가가 오더라고.
나 여태 뭐 몇십 년을 그렇게 불규칙 먹었는데 뭐, 우리가. 나 여태 그런 거야.
아, 오징어?
그러니까 관리 잘하라는 얘기야.
갑오징어?
음.
뭐
그리고 애들 해주면 좋겠다.
1년에 한 번씩 꼭 받아.
응.
어?
좋은 얘기를 해주면은 꼭 좋게 받아들여.
누나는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은데, 누나만 좋아할
그걸 누가 몰라? 아니, 뭐 아무리 관리해도 뭐
나는 만약에 뭐 그렇게 했다면은 좀 뭐 이렇게 뭐 6개월 남았다, 뭐 1년 남았다 그러면은 아유,
아니 꼭 뭐 관리한다고 해서 뭐 오래 사는 거 아니야.
난 그런 거 안 해.
그럼.
뭐 응? 담배 안 피는 사람이 뭐 폐암으로 죽는 세상이 뭐.
옛날에 내가 산골 마을이었었는데. 그 산골 마을 진짜.
조심하면 좋지.
뭘 옛날에 지금도 산골 마을.
아니 그거야 그런데 뭐 조심한다고 해서 뭐 안 걸릴 게 아니 걸릴 게 안 걸린다고 이건 아니잖아.
그런 건 있지. 그 예외로.
운명이야, 운명.
그러니까.
밥 더 먹을래 아빠?
나 이 노래가 죽기 전에
아니야, 아니야.
1년만 더 살고 죽겠다고 하고 그랬더니
그 포천에도 있잖아. 너베기, 모네니 막 이런 데.
담배를 얼마나 폈냐.
아, 저 구석 골짜기에 있는 거.
형, 담배 피다가 담배 끊잖아.
충주인가 어딘가에 뭐
그러면 폐가 깨끗해지려면은 50년 걸린다, 50년.
짓는 데가 있다는
10원이야, 10원. 50년, 50년.
그 니코틴이 없어지는 게 10원이 걸린다.
노근리가
50년 걸려.
직동리.
직동리인가 어딘가에 돈 많은 사람들이
아유.
그 광릉수목원 산 끼고서.
아, 거기는 아닌 것 같은데.
얘가 들었어 풍중에.
거긴 아니잖아.
너무 옛날 얘기지.
형 밥 더 먹어.
응.
언니,
하나 더 시켜?
아니, 아니.
우리
아유, 졸려. 잠을 못 잤다.
김치찌개를 하나만 추가로 시키면 안 될까요? 따로?
비지찌개가 나와요.
다 돈 버는 게 다 먹고 살라고
아, 나와요?
비지찌개 하나, 된장 하나 나와요.
맛있는 거 먹으려고 하는 돈 버는 거야.
예, 예, 알았어요.
먹다 남으면 원래 그렇잖아.
김치찌개 먹고 선생님하고 나하고는 된장찌개 먹으면 되겠다.
선생님 맛있게 할까?
나 먼저 번에 왔을 때 그 조개가 들어가서 안 먹고 가갖고 영 속상한 거야. 너무 속상한 거야. 된장찌개를 엄청 좋아하거든.
얘가 맛있어.
너는 담배 피고 정말 똑같이 하냐?
적긴 적다, 밥이.
어?
밥이 적긴 적어.
이거 먹으라고, 조금 먹으라고.
더 먹으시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왜 고기를 더 먹어?
아, 더워.
이거 마음 먹고 먹으면 고기까지 먹지.
다 안 먹어.
그거 먹을 동안 고기 먹어.
이거 야채 사라드는 추가 안 되죠?
안 고기 어? 돼요.
네, 조금만 주세요.
사이다.
하리가 가만히 보면 소극적인 걸 좋아해. 이거 엄마가 엄청 잘해.
저희 콜라가 뭐예요?
맛있게.
콜라, 제로 콜라도 있어요.
아, 안 돼, 그럼.
코카.
아, 콜라 하나.
네, 그냥 콜라 드릴게요.
네. 제로 피자. Maybe sometime we can go together.
나중에 요리할 일 있으면 재밌을 것 같아.
콜라 먹을래?
이렇게 맛있는 거 먹고 거기까지 보다니.
어느 순간부터 탄수화물 안 먹게 되더라고.
네. 이거 뭐 맛있고 맛있는 걸로
자, 여기 있습니다. 이거 가져왔어요, 샐러드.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흰자품 짧게. 언니, 언니, 정신 두 개 드세요.
배가 터진다.
어우, 배불러.
아,
더 먹고? 더 먹어.
치워드릴게요.
맛있어서 더 먹고 싶은데 배가 너무 불러.
천천히 먹어요, 천천히요. 시간 많은데 뭘.
아, 그래서 콜라를 찾는 거야? 더 먹으려.
곰채.
배부르게 더 먹으려고.
나 먹어야
더 먹자 그래? 콜라 먹으려고.
있습니다.
아니, 곰채라고 이제 말린 건데 담가가지고 옛날에는 이게 군에서만 먹었어요, 이게.
조금만 먹어볼까?
근데 지금은 그래도 이게 고급 요리, 간장찌개 가면 다 나오긴 하는데 고급 요리 쪽에 속하지.
어제도 콜라 사이다 그냥 하나 한 봉지 마시고 다 남겨서 버렸어. 아유.
밥이 여섯 개? 밥이? 일곱 개?
선생님 이거 하나 드셔. 밥은 해먹나 모르겠네.
아, 오랜만에 진짜 맛있는 밥 먹는 것 같아.
우리 딸은 맨날 배달 음식 먹고 안타까워 죽겠네.
배달 음식 말고.
돈은 비싸게 벌고.
그러니까.
그래도 한식으로 한 바퀴 나오는 거라서 맨날
요즘 나는 된장찌개 그런 게 좋아.
그래도 한식이라서 안 돼. 그래도 덜 질려, 덜 질려. 고추장이나 참기름 가서 나물 나올 때 그거 돌려 먹어.
걔도 안 좋은 거 막 깜빡 끼거든.
열무김치 해준다 그러고 열무김치도 못해.
어쩔 수 없어.
엄마가 해준다 그랬잖아.
병원에서 자체적으로 하는 거야? 배달?
I like
우리 한번 먹어봤잖아. 아빠 한 몇 년 먹을 때.
요거는 익은 거, 그거는 센 거.
여기 근데 오합찬 저기 통일로 가야 돼.
건강해. 음.
근데 아빠가 못 먹겠다는 거야. 근데 엽성이지 못 먹겠어.
Yeah. 근데 그래서 원래 딴 데 보니까 바꿔. 가게를 조금씩 바꾸고 한 번씩 바꿔 이렇게. 근데 또 바꾸는 것도 일이니까 우리는 또 시골이다 보니까 많지 않잖아 그런 데가.
좀 익은 거.
그래서 지금 오는데도 고산역이라고 수원에서 오는 거야.
저녁도
저녁도 똑같이 하는데 아, 20명.
몇 그릇씩 시키는 거야? 20명.
아, 충분히지.
20명이면 크지.
엄청 큰 거지.
한 그릇으로 따져봐라. 한 달 동안.
넘어.
응, 간장 줬어.
얼마?
아, 근데 좀 싸더라고요.
응,
한 끼에 원래 6,300원이었대. 근데 요번에 올라서 6,700원 됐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7,000원이면 7,000원이고 6,700원, 6,300원은 또 뭐, 6,700원은 또 뭐.
경쟁이지 뭐. 보통은 하루에 20그릇씩 6,300원. 토요일, 일요일까지냐?
빨리.
아니, 아니, 아니. 토요일은 안, 토요일은 안 가. 왜냐면
예, 예.
응.
점심은 이렇게 통에 주는데 저녁을 도시락으로 주는 거야.
그러고.
계속. 왜냐면 가져가지 못하니까. 그래서 우리가 근데 그게 따로 살 때는 그래도 괜찮은데 국도 그렇고 도시락에 먹으니까 진짜 못 먹겠는 거야, 이제 저녁을. 그리고 성경호도 나는 그렇게 시키고 너는 나는 안 시켰어, 밥을 저녁을. 도시락 나오니까. 그냥 그 감자스테이크 먹거나 아니면 국밥 사 먹거나 이랬는데 이것도 사실 저녁 주는데 내 돈 주고 계속 밥 먹기도 아깝고 그래서 얘기했어. 저녁은 그거 말고 딴 데서 먹으면 안 되냐 이렇게 얘기했더니 거기 사장한테 얘기했더니 그러면 저희가 저녁도 그냥 그걸로
어, 배불러. 야, 밥 세 개만. 원래 하나씩 더 준대.
한다 해가지고
밥 세 개만 빼주네.
진짜 사람이 가만히 있으니까
하나 더 먹어도 되겠다.
하나 더 먹을래요?
그냥 가만히 줘야지.
가져와봐. 요요 먹으니까
10명 시켜 먹는 것도 아니고 남이 시켜 먹는데 그 정도 얘기할 수 있지.
공깃밥 하나만 더 줘요.
그러면 계산을 해봐.
아니 아니 아니. 내가 할 거야 내가.
난 그 계산 말고.
그럼 희영이가 다 쏘는 거야?
할 생각도 안 해.
왜 뭐 떨어졌어?
다섯 개째.
아, 얘 먹고 싶어서 왔는데 얘
다 맛있어.
둘 다 맛있어.
뭐가 호불호가 없어.
야, 공깃밥도 공짜로 준다. 어?
이것도 맛있고.
공짜로 준다. 하나 계산해서.
이거 먹다 보면 또 이거 맛있고.
다 공짜야?
빨리 겨우.
응.
다섯 개 다?
아니, 형이
하나만?
이건 여기서 만든 게 아니야.
하나 값만 받아서 하나 값만.
아니 아니.
어,
나머지 추가된 거는 하나도 안 받고.
그러구나.
한 달에 그렇게 따지면 밥값만 670이야.
응?
엄청 큰 거지야.
다음에 또
엄청 큰 거죠.
물 좀 줘.
5일, 아니 6일 계산하고 토요일까지.
토요일 한 끼.
한 끼? 그러면 650돈 되는구나.
엄청난 거지.
어이, 뜨거.
근데 생각해보면 도시락에 하나하나 싸는 것도 진짜 일이거든.
차도 6대나 돌려봤는데
차라리 나는 그랬거든. 그거 도시락 먹을 바에 나는 차라리 국밥 먹든가 그랬거든.
6톤짜리?
그러니까 우리 주인이 거기가 돈 벌 저녁을 빠지고 싶다 그랬더니 처음에 얘라고
딱 70대 보고 기계만 딱 넣으려고 일단 도장은 나중에 나오고.
어, 한 6톤짜리를 6단을 불러?
하고 그러고 전화가 온 거야.
2.5톤짜리를 그냥 한 세대 부르면 되지.
그러면 2천 얼마만 지원해주고 알아서 먹으라 그러면
사람들 필요해요. 올리고 내리고 하려면 사람들이 필요해.
우리가 그 얘기도 했었는데 그러면 너무 복잡해지니까
사람들이.
응.
그리고 내가 볼 때 카드로 계산하는
사람들이 필요해.
6톤 아, 그럼 그 사람들 에서 같이 합심해서 올려라?
거야.
옛날에 다 그렇게 했잖아.
식당 하는 사람들도 머리 아파. 보통 일 아니야.
그것까지 다 포함해가지고 한 대당 13만원씩 달랄걸?
계산하지 마.
알았어, 안 할게.
13만 원?
딸 밥 좀 이따 먹어.
근데 뭐 그 기계 뭐, 씨, 뭐 얼마나 무거워, 이게?
그 전문적으로 하는 애들한테 해야지 빼야지. 그 나중에 뭐,
나도 돈 좀 쓰게.
그쪽으로만 이렇게 움직이는 기사를 부른다고?
응.
에휴, 새끼들도 열심히 먹으면 지가
엊그제 전화해가지고 오늘 새벽에 1시에
난 내가 돈을 못 쓰는 게 아니고
13만 원 싸다.
옛날에 그냥 15만 원씩 달랐던 것 같은데.
돈 쓸 시간이 없어.
13만 원 싸. 저기 어디야?
여기 친이 옆에
혜준이는 강박관념이 있어.
저기 어디야? 그
어디 나가잖아?
공장기계 있는 데 있잖아. 거기 누가 소파 가자 그래서 한번 가봤는데 화물을 불렀는데 기본이 6만 원이더래.
그러면 카드 챙기고 돈 챙기고 새끼들 돈 쓸까 봐. 그래가지고 그 다 큰 60 넘은 아들내미가 뭐 한다고 그래도 야 이거 가지고 해라 이거 가지고.
일 안 해도. 그 갔다가 소파가 너무 뭐
지금도 그래 지금도.
아니, 밥 맛이
크고 그 옛날 그 뭐 화장실 있는 그 소파 있잖아.
시골 엄마 친구네 가서 먹은 그 맛이.
큰 거 낱개로 이렇게 있더라고.
나는
우리는 갖다 놓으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 왔는데 화분 불렀잖아.
진짜 그게 진짜
기본으로만 출동비만 3만 원 달래. 3만 원 줘서 보냈어.
나는 늘어지게 누워서 잠이나 자고 싶은데 내 친구가 애들 없이.
이거 저 뭐야 이모부하고 가갖고 씨발 그 우리 그 있는 소파 있잖아.
진짜 너는 애들 혼자 자고 싶은 것 같아. 진짜 힘들더라. 어제 막 맨날 그러는데
그건 60만 원 주고 샀어. 그 협탁하고 저기야
근데 나는 또 어차피 가끔에서 일하잖아. 그러면은 하루만 아니라 내 월급
씨발 저기 뭐야 당근 보면 씨발 소파 10만 원 갖고 안 뜬대.
그치?
나 왜 그
뭐, 다 운반해야 되니까.
어?
운반해야 되니까.
아, 화물차 가서 운반해갖고 오면 되지. 불러서.
생각을 했어.
그러니까
야, 우리 형 밥 많이 먹네.
내 새끼니까 소용없지.
어릴 때부터 저렇게 좀 먹지.
그게 행복이야.
아, 그래. 그러니까 하루에 몇 시간 못 보니까.
밥 하나 더 먹어. 응.
그게 행복이야. 야, 이거 다 먹어 빨리.
내가 볼 때 나 일어나면 더 배불러서 큰일 났다. 소화제 먹어야 돼.
아, 이것도 먹고 그릇 많이 남았다 봐.
작긴 적다.
콜라로도 진정이 안 돼.
밥 하나씩은 더 먹어.
아니 그냥 콜라 먹고 더 배불러서 점점 더 먹어.
하나,
아, 아니야, 원래 이거 내가 이거 근데 이 김치를 그냥 물을 넣어서?
둘, 셋.
아니면 뭐 좀 볶았나?
다 새우 들었을
오늘 아주 너무 맛있어서 5공기 먹었습니다.
그 소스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자, 이제 마무리는 우리 다효수로 해야 되겠죠? 생명수 다효수.
아, 이렇게 조용하게 얘기하면 들려?
맨날 이렇게 같이 밥 못 먹어서 많이 속상해.
먹방, 너무 잘 먹었습니다.
얘는 간을 많이 하면 안 돼. 들기름만.
아니, 걔는 간이 없다.